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이일에 봄동 배추를 수확하고 모종을 옮겨 심은 뒤 한 달 남짓 자라는 모습과 분갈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비가 옵니다. 가을비가 시원하게 내리고 있어요. 저번 달에 수확 후 약 삼 주 정도인데 벌써 많이 자랐지요. 봄동 배추는 파종 후 약 한 달 후면 바깥쪽 잎부터 조금씩 수확이 가능합니다. 수확 후 이, 삼 주 후면 조금씩 수확이 가능하며 수확하지 않고 사, 오 주 후면 아주 많이 자랍니다. 시월 십육일입니다. 봄동은 추워질수록 잎이 점점 두꺼워지며 더 맛있어집니다. 시월까진 아직 잎이 부드러워요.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수확과 분갈이를 위해서 실내로 가져왔어요. 봄동은 노지에서 가을에 파종하여 봄동 전문 농가에서는 비닐하우스 없이 눈, 비, 해풍을 맞고 겨울을 납니다. 누런 잎이 되기 전에 수확해주세요. 바깥쪽 잎부터 떼고 가운데 작은 잎들은 남겨주세요. 전문 농가에서의 재배는 하우스 없이 노지에서 겨울을 나지요. 이런 봄동이 영양도 많고 더 맛있지요. 하지만 전문 농가가 아닌 작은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남부지방이더라도 영하 육 도 이하로 떨어지면 냉해의 위험이 있으므로 십이월에서 이월 사이엔 비닐하우스로 추위를 막아주었다가 중간중간에 조금씩 수확하거나 이른 봄에 수확합니다. 흙을 파서 달걀 껍데기 천연 비료를 작은 수조로 두 스푼 뿌려줍니다. 칼슘을 주면 잎이 마르는 현상이 없어지며 더욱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뿌리가 보이지 않게 흙을 듬뿍 덮어주세요. 한번 수확하고 나면 뿌리 윗부분이 보이니 흙을 덮어주면 뿌리가 튼튼하게 되어 더 잘 자라게 됩니다. 흙이 부족해 보이면 흙을 더 추가해주세요. 흙이 말랐다면 물을 주세요. 기존 모종 흙이 젖어 있어서 물을 주지 않았어요. 다음에 줄 땐 유기농 텃밭 비료나 거름을 번갈아 주면 좋아요. 긴 화분의 봄동도 수확합니다. 봄동의 제철은 일월에서 삼월이나 이월에서 사월이라고 흔히 알고 있지만 봄동 전문 농가에서는 일월에서 이월이 아삭하고 단맛이 강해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노지 김장배추나 봄동은 파종 후 약 육십 일에서 칠십 일 정도에 수확합니다. 빠르면 십일월 중순 즈음부터 봄동이 시중에 나옵니다. 저는 겨울에 관리가 힘들어 베란다 난간 텃밭에서 보통 십일월에서 십이월 초 정도까지만 키웠어요. 하지만 올해엔 봄동 배추를 겨울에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 화분에서는 마음껏 못 뻗어 잘 자랄 수가 없으므로 좀 더 넓은 화분으로 분갈이할 예정입니다. 이 화분에서는 가운데 하나만 남기고 양쪽에 두 개는 뽑아서 모종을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 봄동을 노지에 심었다면 점점 자라면서 부피가 커지면 중간마다 솎아주거나 심을 곳이 많다면 모종으로 옮겨 심어주면 됩니다. 수확을 많이 했지요. 저는 전문 농가가 아니며 오랜 취미로 옥상이나 노지 텃밭, 베란다 텃밭에서 작은 텃밭 가꾸기를 해왔어요. 편안하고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수확하고 난 자리에 줄기 부분이 남아있다면 가위로 깨끗이 잘라주세요. 천연칼슘 비료는 쉽게 만들 수가 있으니 가정에서 작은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달걀을 사용 후 한두 판 모아두었다가 만들어 쓰시면 좋아요. 만드는 방법은 최종 화면에 올려둘게요.
뿌리가 보이지 않게 흙을 듬뿍 덮어주세요.
가운데 봄동 하나만 남기고 양쪽으로 모종을 뽑습니다. 홈이나 삽을 깊숙이 넣어서 흙이 떨어지지 않게 뽑아주세요. 이 화분에는 가운데 봄동 하나만 키울 예정입니다. 흙을 잘 덮어주세요. 딸기 대야에 다이소 인두로 구멍을 여러 개 내어서 화분을 만들었어요. 바닥에 흙이 빠져나가지 않고 배수가 잘 되게 깔망을 깔고 마사토를 조금 깔아주세요. 섞은 흙을 부어주세요. 저는 흙쟁이 혼합토와 마사토를 칠 대 삼으로 섞어서 넣었어요. 텃밭용 분갈이 흙과 마사토를 같은 비율로 섞어서 넣으셔도 됩니다. 뿌리가 어느 정도 자라서 일반 상토보다는 거름기가 있는 흙을 사용하면 좋아요. 모종을 올리고 다시 흙을 부어주세요. 보통 흙은 화분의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면 좋은데 이 화분은 넓이는 적당한 반면 깊이가 낮아서 흙을 많이 채웠어요.
흙을 살짝 파서 달걀 껍데기 천연 비료를 작은 스푼으로 두 스푼 넣어서 흙을 살짝 덮어주세요. 작은 화분은 삽이나 가위로 가장자리를 살짝 파서 빼주세요. 뿌리가 잘 성장할 수 있게 끝부분을 살살 만져주세요. 이 봄동은 화분이 작아서 뿌리가 잘 뻗지 못하여 성장이 제대로 되지 못하는 것 같아서 큰 화분에 옮겨 심어요. 작은 집에 살면 작은 집 크기만큼 자랍니다. 하지만 큰 집으로 이사를 하면 뿌리가 마음껏 뻗어서 더 크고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어요. 흙을 적당히 넣고 모종을 하나씩 자리를 잡아서 올려주세요. 흙을 사이사이로 넣어서 덮어주세요. 뿌리가 많이 자라서 이 화분도 흙을 많이 넣었어요. 깊이가 조금 더 깊은 화분이라면 더 좋아요. 달걀 껍데기 비료를 주고 마무리를 합니다. 팔월 십일에 씨앗 파종을 해서 오늘 두 번째 수확을 했어요. 조만간 영상에서는 십일월 한 달 동안 봄동이 자라는 과정을 올려볼게요. 제 영상을 보시고 힐링되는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